자, 우선은 또 게임사 피셜로다가 스테이지 요원이라고 적어놨으니까 스테이지 한번 써야겠죠? 아, 근데 요거 못 깨가지고 여기 에이론덱이랑 조합하라고 하긴 했거든요?
누가 저에게 도전하는지 볼까요?
근데 그냥 <laughs> 안 깨져가지고 느낌만 보겠습니다. 어떤 스킬인지. 자, 일단 에너지가 빨리 차죠. 챔플 스킬로 인해. 이게 스모키 덱에도 생각해보니까 넣기 좀 부담 없겠는데요? 에이론 넣기 약간 부담스러웠을 때 이런 느낌으로? 제가 어제자엔 이걸 못 깼는데 딜그레이로 깰 수 있을지. 여기가 원래 탈렌이나 하라크 써야 되는 데인데 제가 탈렌 하라크를 성장을 안 시켜놔서 조금 힘듭니다. 처형 데미지가 너무 낮아요. 뭔가 영상상으로 봤을 때 되게 높아 보였는데 실제로 보니까 약간 낮네. 그쵸? 저는 써요. 그 일단은 이번 시즌에 피브이피를 좀 재밌게 하고 있어서 진영 특성 때문에 안 깨지는 건 여전합니다. 일단은 저희가 확인해 봐야 될 점은 이렇게 스모키 덱과 조합했을 때 처형이 높지가 않아서 약간 끌어당기는 요원으로서 그 정도다? 생각보다 뭔가 드라마틱한 딜 변화가 있는 것 같진 않습니다. 로안 딜그레이로는 안 될 것 같긴 한데 한번 이렇게 해볼까요?
누가 감히 저에게 도전하는지 볼
딜그레이 넣어서 버틸 수만 있으면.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오랜만에 한번 이렇게 써볼까요? 버틸 수 있게? 모으고? 아, 근데 죽었어. 근데 이게 모은다 해도 여러분 이게 손컨하면 좀 달라질라나? 이거를 봐야겠는데 스모키 덱이랑 쓸 수 있을지를 보려면. 어? 오! 아니 얘도 손컨 캔데요? <laughs> 오케이. 아니 여기 너무 어렵다. 어떡하냐. 에이론 덱에서 누굴 빼기도 애매해서 이 상황이.
누가 저에게 도전하는지 볼.
그렇다고 에이론을 빼기에는 또 안 되더라고요. 진영 특성 깨져가지고 진영이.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로안 빼고. 이건 손컨 해줘야 될 것 같은데 끌고 오는 거? 그럼 아싸리 그냥 이렇게 할까요? 이 상황을 여기 이렇게 클릭하면 다 끌고 와요. 에이론보다 조금 더 해자입니다, 범위가. 확실히 그건 메리트인데 이, 이, 지금부터는 그냥 손컨 안 해도 깨지면 인정, 깨지면 인정.
확실히 처형은 진짜 의미가 없다 생각보다. 광역처형인데. 어? <laughs> 에이론, 에이론 실직을 여러분 좀 생각해봐도 <laughs> 이게 맞았네. 그러니까 이게 스테이지 깨다 보면 여러분들도 대충 아실 텐데 이 진영 버프가 꽤 의미가 있단 말이에요, 견딜려면. 그래서 어떻게든 지금 에이론을 빼든가 로안을 빼든가 해야 되는데 얘를 넣으려고 하면 아예 그냥 에이론을 빼고 지금 이렇게 갔는데 괜찮은데요? 자, 그렇다면 여러분 에이론 덱이랑 한번 비교해봐야죠. 요거 한번 쓰고 깨지려고 하면 에이론 덱이랑 한번 써보겠습니다. 오, 잘 끌고 와요. 에이론보다 해자예요 확실히. 그리고 초기에 에너지가 있다 보니까 에이론 대체로도 충분히 이게 뭐 괜찮아 보이는 느낌은 있습니다. 어쨌든 스모키가 여기서 하늘색 쓰면, 잠깐만, 이거, 이거 안 끌고 가지는 거 아니야? 되나? 범위? 약간 간당간당한데? 어, 간당간당 더 끌고 왔어야 돼요. 이게 손컨 해줘야 되네 얘도. 느낌 보셨죠? 여기서 끌고 왔으면 깨는 건데 이걸 에이론 덱이랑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완전 기본이죠? 정석 형태. 근데 에이론이 조금 더 손컨이 복잡합니다. 좀 더 신경 써야 돼. 얘가 범위가 좀 더 좁아서 약간 심지어 두 번씩 옮겨야 될 때도 있잖아요. 근데 얘는 한 번이면 되긴 한다. 그러니까 손컨 피로도가 좀 더 적을 수 있겠습니다. <laughs> 이게 맞냐? 약간 덜, 더 끌고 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너무 보수적으로 끌고 왔다. 뭐 에이론 덱으로도 굴러가요? 그러니까 요거는 뭐 극과 극 비교를 계속 해볼 수 있는 노력도 아니라 그냥 에이론 덱으로 굴러가는 데에 얘도 굴러간다. 근데 뭐 어디까지 이거를 제가 손컨을 하면서 보기에는 뭐 이 결과가 나올 수 있을지를 모르겠어가지고 여러분. 근데 여기서 좀 보겠습니다. 잠깐만, 이거 아, 못 끌고 왔구나 다. 그러니까 아까 이런 거 있잖아요. 이게 생각보다 피로도가 있어요. 방금 제가 뭐 좀 더 대충 한 것도 있긴 한데, 왜냐면 스모키는 가만히 있기 때문에 이게 스모키 범위 안에 들, 들어오기 위해서 약간 비트는 거라 그거 원하면 기다렸다가 천천히 하셔야죠. 이거는 손컨은 내가 좀 게임 빡세게 한다 할 때, 자, 보시면 이런 느낌으로 아예 그냥 가운데로 끌고 와요. 그러니까 조금 더 흡착력이 있다. <laughs> 이런 경우에도 그냥 요, 이쪽을 이렇게 아예 싹 끌고 올 수 있죠. 제어 면역 아니면. 아, 이런 장점이 있어요. 이게 좀 더 잘 끌고 온다. 편합니다, 사용하기. 제어 면역 들어오기 전에 좀 더 내가 제가 잘 끌었어야 했는 건가요 이게?
이 정도 범위 안에 쉽게 들어오죠. 이런 게 있고, 근데 아쉬운 거는 생각보다 이 처형 데미지가 높지 않아서 뭐 에이론 실직까지라고 보기에는 아직은 어려울 것 같아요. 좀 더 해볼게요 여러분. 첫 턴에 아 그리고 바로 궁 안 써가지고 첫 턴부터 내가 이거 조절할 수 있는 것도 있네. 이렇게 하면 가운데로. 와. <laughs> 아 이거 자석이 따로 진짜 블랙홀이네 이거. 제어 면역해도 처음에 제어 면역 안 쓰면 끌고 오기가 편하네요 이거. 아니 얘가 손컨 더 편할 것 같은데 확실히 메리트 있는데요? 이거 만약에 손컨 하면 이렇게 아, 자, 근데 끌고 왔어 이미. 얘가 근데 원거리다 보니까 가끔 이렇게 좀 급사할 때가 있긴 한데 끌고 오는 거 하나는 좀 더 편합니다. 근데 굳이 에이론을 뽑았는데 얘를 써야 되냐 이렇게 봤을 때 저는 이게 진영 특성을 깬 만큼은 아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아무리 생각해봐도 그러니까 설득을 시켜드릴게요. 제가 지금 굳이 이렇게 쓰고 있는 이유가 여기에서 이제 기존 에이론 덱은 이거잖아요.
검객의 이름으로.
딜그레이를 넣으려고 하면 아니, 결국은 방법이 너무 없어요. 쌍둥이 쓰시는 분들 여기 쌍둥이 들어가면서 쌍둥이를 안 쓴다라면 이렇게 쓸 수는 있는데 이거는 애초에 유지력이 많이 딸리죠.
이번엔 누가 감히 저에게 도전하는지 볼까요?
될 수가 없는 노릇이고, 이렇게 쓸 바에는 뭐 쓸라면 쓸 수 있겠지만 차라리 뭐 아든이나 이런 거 넣어서 안정적으로 가는 분들도 많을 거고, 그 기본 덱이고 다시 넣을 수도 있고, 굳이 그런 자리를 보다는 지금 넣는다라 하면 뺄 게 없다? 뭐 그렇다고 이렇게 쓸 것도 아니죠.
이번엔 누가 감히 저에게 도전하는지 볼까요?
쌍둥이 넣으면서 이건 말이 안 되는 거고.
드디어 우리가 나설 시간이.
해볼까요? <laughs> 보기나 할까? 버텨지나? 이게 뿌리 휘감기 없이 버티기엔 좀 어렵지 않을까? 어? 잠깐만요. 이게 된다고? 아 그렇죠. 조금 조금 유지력이 딸립니다. 이게 어쩔 수 없어요. 그런 노릇이라 지금 빼기도 애매하고 뭐를. 그렇습니다. 그래서 억지로 잘라면 짜는데 지금 다들 에이론 뭐 못해도 챔플, 파라곤 원 이렇게 찍었을 텐데 이거를 굳이 스타를 위해 뽑아야 되냐는 아직 미지수다. 왜냐면 이거 말고도 이제 만약에 체형 데미지가 좋으면 이렇게도 쓸 수 있잖아요. 지금 카렌이 슬슬 이런 식으로도 보이는데 그냥 기본 덱으로 보여드리면 어... 스모키를 쓰면서 여기에 이것저것 많이 들어가죠. 뭐 로안이랑 카이가 들어갈 수도 있고 로안이랑 뭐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고, 이제 배치를 좀 신경 써야겠지만 근데 여기다도 솔직히 엄청 큰 메리트는 없어 보인단 말이에요. 배치가 이렇게 해야 되나 꼭? 애초에 데미지가 그러니까 궁 여러 번 쓴다고 올라가는 개념이 아니라는 게 아쉬운 거죠.
이렇게 처음 끌고 와도 지금 베라 조노마가 자꾸 빠져가지고 뒤로 계속 컨을 해주긴 해야 돼. 여기는 한 번만 더 끌고 올게요. 이렇게 하면 확실히 잘 끌고 오긴 해요. 이거는 선컨 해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얘 좀 해자네? <laughs> 어, 에이론 할 때보다 확실히 좀 잘 끌고 오네 이런 생각은 드실 텐데, 이런 거죠. 이렇게 스모키 덱에도 쓸 수 있다라는 거? 근데 처형은 생각보다 엄청 의미가 있진 않다? 그러니까 저는 이게 궁을 여러 번 사용했을 때 그게 어느 정도 중첩이 되거나 아니면 궁이 계속 유지가 되면서 처형 효과가 계속 남아있는다 이랬으면 좀 더 좋게 봤을 텐데, 그게 아니라 이 정도 메리트로 필수냐라 봤을 때는 아직은? 저는 오히려 에이론덱보다 이게 이쪽 메리트가 있는 게 커 보여요. 스모키 덱에 이렇게 조합해 쓰는 게? 딜 한번 볼게요. 뭐 엠브이피네? 아, 이거 버그. 자, 지금 <laughs> 이게 비주얼 오류가 있는데 스모키랑 딜그레이 이제 비중을 보시면 이렇습니다. 스모키 아직 파라곤 아니고요. 십 강. 딜그레이 조금 더 딜그레이가 성장이 되어 있는 상황인데, 그러니까 끌고 오는 요원인데 이런 거예요. 가끔 보이긴 하는데 예를 들어 지금 이 조합에 여기에서 억지로 에이론 넣긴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오히려 사용처가 이 커뮤니티 팀이 이거 음? 처음에 영상 배포할 때 캐릭 소개할 때 에이론 덱이랑 조합하라 해서 거기에만 제가 매몰되어 있었는데, 그게 아니라 오히려 로안을 같이 사용하면서 플루스톱 쌍둥이 쓰거나 뭐 여기에 이제 루시우스 쓰고 뭐 로안의 후긴 쓸 수도 있고 쌍둥이 없으면 뭐 그런 식으로 갈 수 있는, 카이도 쓸 수 있고, 이런 스모키 덱에 조합하기가 오히려 더 적합하다. 이렇게 할 때에는 끌고 오는 요원으로 쓰기, 쓰기 좋기 때문에 손컨 좀 평소에 내가 하는 분들, 손컨에서 스테이지 억지로 오른다 이런 분들은 메리트가 있긴 해요. 그러니까 이런 스모키 덱에서의 안정성이 있다. 근데 이게 어느 정도로 고 스테이지 갔을 때 쓸 수 있을 정도의 메리트가 있는지는 확인을 해봐야 됩니다. 그거에 좀 문제점은 있다? 가능성은 보이지만 이거 어디까지 통하느냐. 예를 들어 지금 요 덱을 이게 넘어설 수 있냐라 봤을 때는, 자, 보여드릴게요. 카렌이랑 나라를 동시에 활용하면서 이게 자동컨이거든요? 편하잖아 이거는. <laughs> 근데 이거를 자동컨 대 당연히 손컨이 조금 더 우위겠죠. 근데 내가 좀 더 높은 스테이지를 오르고 싶을 때 이게 나을 수 있다라는 그런 불안함이 있는 거죠. 어? 야, 이렇게 보니까 <laughs> 딜그레이 왜 뽑음? <laughs> 아, 왜 뽑아요 딜그레이? 어? 아니 여기 그냥 자동으로 어? 자동 사냥을 해주는데 지금 나라가 아니 끌고 오잖아 그냥. 뭐야, 뭐하러 손컨한 거야? 네, 방금 진실을 확인했습니다. 대신 손컨했을 때 좀 더 깰 수 있을 텐데 그걸 확인을 못한다라는 게 현재 스테이지는 굳이 굳이다. 사용할 가능성은 있지만 처형 데미지가 너무 낮다. 그 정도로 요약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여러분 어떻게 보시면 되냐면, 로잔은 범용성이 좋으면서 와일더스 진영 특성을 활성화시키기 좋다 보니까 너무 좋아요. 더 좋은데, 그러니까 약간 범용성 측면에서 피브이피가 진짜 좋아요. 일단 로잔과 잘 어울리는 거는 사실 어지간하면 다 잘 어울리는데 로잔 시너지가 너무 좋아요. 거기에다가 딜그레이는 로잔이랑 비교하는 게 맞거든요. 스테이지에서 스모키 손컨덱에서 일단 두 가지로 나뉘죠. 에이론 손컨덱이랑 완전 그냥 뭐 플루스토, 뭐 쌍둥이, 뭐 스모키 이렇게 쓰는 이제 아예 에이론을 빼놓고 쓰는 이런 손컨덱에서 요새는 여기에 좀 변형덱으로 뭐 나라랑 막 카렌도 보이긴 해요. 근데 이거 말고 그냥 아예 메커니즘을 달리해서 여기에서 근본으로 갈 때 로안의 딜그레이 이런 식으로 써가지고 손컨을 좋아한다? 라고 하면 로잔이랑 비교 안 될 정도로 스테이지 범용성은 있습니다. 손컨을 사용할 때는 에이론보다 좀 더 편해요. 범위도 넓고 거기에다가 얘는 심지어 이렇게도 쓰고 있어요. 저는 지금 에이론 아예 빼고요. 에이론 없는 에이론 덱. 원래 기존에 이제 에이론, 울머스, 어, 뭐 쌍둥이를 쓴다 하면요. 쌍둥이, 뭐 스모키, 스모키를 쓴다 해야 돼요. 왜냐면 이게 고스테이지는 다 스모키가 들어가거든요. 스펙 이상? 그거를 좀 기준으로 봐야 되는데 여기에 뭐 로안을 쓰든지 보통 이렇게 쓰죠. 근데 여기에다 그냥 아예 에이론을 빼요. 울머스, 쌍둥이, 스모키, 로안, 딜그레이 <laughs> 이런 식으로 가야 오히려 삼 레오프론 유지되면서 좀 더 안정성이 생기더라. 이런 느낌으로 쓸 수 있어서. 근데 물론 이제 이렇게 봤을 때 내가 선컨을 안 쓴다라면 굳이 큰 메리트는 없어요. 스테이지에선. 이것만으로는 뽑기가 아쉬운데, 왜냐면 기존 걸로도 대체가 되잖아요. 근데 문제는 PVP 성능이 너무 좋아요. 일단 지금 이게 에이론 덱이랑 조합했을 때 제가 이제 앞서서 쓰면서 계속 말씀을 드렸지만 에이론이 먼저 궁을 쓰고 그 다음에 딜그레이가 궁을 써서 녹여요.
이게 너무 큰 메리트라 생각합니다. 그냥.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도 사용할 수가 있고요. 제가 일, 이나에 썼듯이 아예 그냥 얘를 다른 덱 느낌으로 그냥 막말로 에이론 덱이랑 안 써도 돼요. 로잔이랑 뭐 딜그레이 쓰면서 플루스토 약간 잡덱 느낌으로 그냥 뭐 타시 삼 와일더스만 유지한다라 하면 뭐 어떤 덱도 가능합니다. 이게 딜이 너무 세가지고 뭐 휴인 이런 느낌으로도 그냥 어거지로 쓸 수 있을 것 같고요. 막말로 이렇게도 쓸 수 있다라는 거예요. 뭐 상둥 이렇게 써가지고 제가 실제로 써봤죠. 그냥 피브이피가 너무 압도적이고 특히 에이론 덱이랑 제가 많이 써봤는데 너무 사기예요. 그냥 아까 제가 앞서 말씀드렸지만 가장 큰 건 이겁니다. 이 진영 상성. 그러니까 이게 이런 거예요. 와일더스 덱을 깨기 위해 트라이브로 들어와요. 그걸 숨겨져 있던, 숨길 수만 있으면 숨기세요. 그냥 딜그레이를. 딜그레이가 <laughs> 카쿵 하면서 그냥 궁 쓰자마자 순삭. 말이 안 돼요 이게. 그러니까 이런 메리트까지 있다라는 거. 자체 성능도 좋은데 이런 진영 상성으로 인한 장점이 너무 크다. 어, 일 레나까지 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이렇게 생각해요. 이게 어떤 느낌이야. 그러니까 로잔을 제가 앞서 말씀드린 이유는 로잔보다 피브이피는 저는 솔직히 음... 로잔이 좀 비교 우위 같아. 아, 저는 왜냐면 이번 시즌에 진영 특성이 아직까지 와이더스가 너무 좋아요. 그래서 로잔이 더 좋은 느낌이 있다. 이거는 이제 범용성 때문에 어디다 끼워 넣어도 좋거든요. 근데 막말로 다음 시즌에 레오프론 떡상? 혹은 진영 특성 뭐 삼십 이상에서 레오프론 좋아진다? 그럼 얘가 더 좋다 할 수 있을 정도의 범용성이긴 해요. 근데 지금은 저는 로잔이 조금 더 좋지 않나, 비교하자면. 아니 그렇다 해서 이거를 딜그레이를 뽑고 로잔과 교체해라? 이건 또 아닙니다. 왜냐? 이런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근데 이거는 제 말을 진짜 전적으로 신뢰하셔도 되는 게, 모두가 신밧드 안 좋다 해서 저는 신밧드 존버해라, 파라곤 뽑아도 된다, 얘는 무조건 다음 시즌에 쓴다 라고 제가 혼자서 얘기했죠. 얘도 약간 그런 메커니즘이라는 거죠. 교환하면 후회한다. 근데 심지어 얘는 지금 성능도 나오기 때문에 뽑아도 된다라는 거고, 스테에서는 에이론을 대체하는 거지 상위 호환이라 말하긴 애매하고, 사실 이런 분들이 스테이지를 손컨하진 않을 거예요. <laughs> 그렇기 때문에 손컨에 좀 더 유리하지만 좀 더 쉽지만 굳이다. 뉴비인데 피브이피를 좋아한다. 난 피브이피에서 지난번에 로잔 안 뽑았는데 이렇게 정리할게요. 로잔 뽑을걸.
보셨나요?
그러니까 지금 시점에서 로잔 픽업할 걸 했던 분들은 뽑으세요. <laughs> 이런 분들은 피브이피를 좋아하시는 분들이고 기본적으로 내가 아 뭔가 스테이지에서도 조커를 쓰면서 피브이피에 쓴다? 이런 픽을 놓치기 어려워하는 분들이거든요. 뽑으세요. 그런 분들은. 길드 대항전 충분히 들어갑니다. 챔련하기 때문에. 보시면 지금 레오프론 에스에스알이 소니아는 무조건 픽업에 들어가야죠. 근데 나머지 하나가 베라 넣기에는 아 약간 약간 애매모호해요. 물론 이번 시즌에 좀 피브이피 좋아지긴 했지만 약간 애매하고 없어요. 그니까 결국은 이게 이번 픽업 기간 지나면 항상 픽업 리스트에 들어갈 영웅 맞습니다. 소니아, 딜그레이. 그렇기 때문에 이게 피브이피가 아무리 사기더라도 로잔이랑은 달라요. 조금 더 이런 건 있죠. 로잔은. 와일더스 쪽은 에스에스알이 너무 많아요. 타시, 메이, 에이론, 로잔 미치죠 그냥. <laughs> 얘는 그 정도는 아니니까. 뭐 그런 면에서는 내가 지금 몇 주 견딜 수 있다. 내가 이거 나올 때까지. 그러면 적당히 좀 뽑아놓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어쨌든 피브이피 생각하시는 분들은 아예 안 뽑기엔 너무 좋은 성능이다라는 거. 보니랑 비교? 보니? 보니랑 비교해볼까요? 보니? 음, 보니는 근데 꿈새도 썼잖아. 얘는 꿈새 픽은 아니거든요. 보니, 로잔, 딜그레이. 근데 이게 딜그레이가 로잔보다 조금 더 우위라고 볼 수 있는 지점도 있긴 해요. 얘는 딜러니까. 로잔은 서포터기 때문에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여러분, 내가 딜러가 갖춰져 있으면 로잔이 낫고 뉴비다 이러면 딜그레이가 압도적이에요. 그런 느낌이라 물론 디, 덱이 갖춰져 있어도 딜그레이가 더 좋긴 하지만 대체할 수 있는 그런 지점에서 봤을 땐 그렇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좀 차이는 있다라는 거. 그리고 어쨌든 딜그레이는 레오프론이니까 파라곤 높이 올리기도 좋습니다. 그런 면에서 뭐 로잔보다 앞서는 지점도 있고요. 아무튼 그런 장단점은 있지만 확실히 말할 수 있는 거는 스테이지 최소 조커, 피브이피 최소 로잔급, 뭐 더 비벼보면 뭐 보니까지도 어떻게 지켜볼 수 있을 정도니까. 네, 어쨌든 이렇게 아침부터 일어나가지고 열과 성의를 다해 한번 또 리뷰를 해봤는데 도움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리고, 자, 앞으로도 이렇게 방송 키고 리뷰해드릴 예정이니까 앞으로도 많이 기다려주시고 항상 감사드리고 무엇보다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녹화 마쳐볼게요.